Toocki GaN PPS 67W 3포트 접지형 디스플레이 초고속 멀티충전기는 다음과 같은 뛰어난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67W의 고속 충전 지원으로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을 안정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실시간 출력 디스플레이로 현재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전문적인 느낌을 줍니다. 셋째, USB-C 포트와 USB-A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넷째, 발열이 적고 다양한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호환성이 뛰어납니다. 마지막으로 접지형 플러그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안정감과 미적 감각을 모두 갖추었습니다. 구매자들은 디스플레이 덕분에 충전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충전의 새로운 경험을 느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